펑, 펑, 펑. 오케이.
오케이. 펑, 펑, 펑. 오케이.
오케이. 먼저 먹어. 생존!
생존!
가운데.
생존!
<laughs>
<laughs> 가운데.
생존!
생존!
아!
설마?
붕! <laughs> 난 다 피하겠어. 생존했지?
생존. 봤어?
안 봤어.
아, 진짜로 봤지?
안 봤어. 어. 생존.
생존. 아!
생존.
오케이.
간다.
와, 이게 진짜 말이 되나? 펑!
아!
오케이, 이제 확률은 같습니다.
펑.
뽕!
아, 뭔가?
답은 하나야!
살았어. 제발.
펑!
아, 뻥 때리지 마, 뻥 때리지 마.
펑! 야, 역시 게임은 끝까지 가봐야 돼.
승.
승!
한 번만 다시 하자.
왜?
한 번만 다시 하자.
그럴 수 없어.